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나의 특사를 보내겠다. 그가 나의 갈 길을 닦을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기다린 주가 문득 자기의 궁궐에 이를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기다린 그 언약의 특사가 이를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러나 그가 이르는 날에 누가 견디어내며 그가 나타날 때에 누가 살아남겠느냐. 그는 금과 은을 연단하는 불과 같을 것이며 표백하는 잿물과 같을 것이다. 그는 은을 정련하여 깨끗하게 하는 정련공처럼 자리를 잡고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할 것이다. 금속 정련공이 은과 금을 정련하듯이 그가 그들을 깨끗하게 하면 그 레위 자손이 나 주에게 올바른 제물을 드리게 될 것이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제물이 옛날처럼 지난날처럼 나 주를 기쁘게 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심판하러 가겠다. 점치는 자와 간음하는 자와 거짓으로 증언하는 자와 일꾼의 품삯을 떼어먹는 자와 과부와 고아를 억압하고 나그네를 학대하는 자와 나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잘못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기꺼이 나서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나 주는 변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 야곱의 자손아, 너희는 멸망하지 않는다. 너희 조상 때로부터 너희는 내 규례를 떠나서 지키지 않았다. 이제 너희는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러나 너희는 돌아가려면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합니까? 하고 묻는구나. 사람이 하나님의 것을 훔치면 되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나의 것을 훔치고서도 우리가 주님의 무엇을 훔쳤습니까? 하고 되묻는구나. 십일조와 헌물이 바로 그것이 아니냐.
너희 온 백성이 나의 것을 훔치니 너희 모두가 저주를 받는다. 너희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놓아 내 집에 먹을거리가 넉넉하게 하여라. 이렇게 바치는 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서 너희가 싸울 것이 없도록 복을 붓지 않나 보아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나는 너희 땅의 소산물을 해로운 벌레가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포도밭의 열매가 채 익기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 땅이 이처럼 비옥하여짐으로 모든 민족이 너희를 복되다고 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가 불손한 말로 나를 거역하였다. 나 주가 말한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였기에 주님을 거역하였다고 하십니까? 하고 너희는 묻는다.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헛된 일이다. 그의 명령을 지키고 만군의 주 앞에서 그의 명령을 지키며 죄를 뉘우치고 슬퍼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단 말인가. 이제 보니 교만한 자가 오히려 복이 있고 악한 일을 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재앙을 면한다 하는구나. 그때 주님께서는 주님을 경외한 사람들이 서로 주고받는 말을 똑똑히 들으셨다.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이름을 존중하는 사람들을 당신 앞에 있는 비망록에 기록하셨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지정한 날에 그들은 나의 특별한 소유가 되며 사람이 효도하는 자식을 아끼듯이 내가 그들을 아끼겠다. 그때야 너희가 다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비로소 분별할 것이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너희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놓아 내 집에 먹을거리가 넉넉하게 하여라. 이렇게 바치는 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서 너희가 싸울 곳이 없도록 복을 붓지 않나 보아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말라기서 3장은 주님의 길을 여는 특사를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길에 앞서 특사를 보내시는 이유는 백성의 마음을 주님께로 돌이켜 회개의 길을 열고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도록 인도하시기 위함입니다.
주님의 특사 말라기는 포로기 이후 무너진 예배와 언약을 바로 세우기 위해 오시는 주님에 앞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말라기서 3장은 무너진 예배와 언약을 바로 세우는 일에 있어 주님께 바치는 온전한 십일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히브리인들의 삶에서 십일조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발적인 헌신의 표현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제사장 멜기세덱의 말에 순종하여 전쟁에서 얻은 모든 것 가운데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렸고, 야곱 역시 베델 서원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열의 하나를 드리겠다 말하며 주님께서 모든 생명과 소유의 주인 되심을 선언했습니다. 오경 레위기와 민수기와 신명기는 십일조의 전통을 율법으로 명시하고 제도화함으로써 하나님과 백성이 언약 안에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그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대한 기쁨의 표현이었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보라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한 재원이 되었으며 레위인의 삶을 지탱하는 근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경적 십일조의 전통은 혼탁한 사사시대와 왕정시대를 지나면서 점차 본래적 의미를 잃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이야기에서처럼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져야 할 제물을 자신들의 몫으로 취하는 부패한 제사장들로 인해 십일조 제도 자체가 개혁의 대상이 되기도 했고 예언자들의 비판이 대상이 되는 때를 지나오기도 한 것입니다. 예언자 아모스는 아침마다 희생제물을 바치고 사흘마다 십일조를 드려도 주님은 이러한 것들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는 이 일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고 외쳤습니다. 미가 예언자 역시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수천 마리의 양이나 수만의 강줄기를 채울 올리브 기름을 드리는 예배가 아니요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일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십일조가 빛을 잃어버린 시대에 주님께 예물을 드리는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일깨워주는 예언자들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언자 말라기는 앞서 아모스와 미가가 비판했던 주님께 예물을 드리는 일, 11조의 중요성과 의미를 다시금 백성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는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놓아 내 집에 먹을거리가 넉넉하게 하여라 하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놀랍게도 이렇게 바치는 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서 너희가 싸울 곳이 없도록 복을 붓지 않나 보라 말씀하십니다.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통틀어 유일하게 주님께서 나를 시험해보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11조의 회복은 단순한 재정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백성이 맺은 언약의 회복, 하나님이 생명과 소유의 주권자가 되심을 고백하는 믿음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이겠습니다. 말라기서의 말씀 앞에서 오늘 우리 삶의 자리를 돌아봅니다. 주님은 온전한 11조를 드리는 이들에게 내가 하늘 문을 열고서 너희가 싸울 곳이 없도록 복을 부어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온전한 11조란 재물의 많고 적음이 아닌 주님께 바치는 우리의 마음을 뜻하는 말씀이겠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11조, 주님의 공평과 정의를 행하며 수고의 결실을 기쁨으로 나누는 믿음의 실천을 통해 하늘 문을 여시고 넘치는 복을 내려주시는 주님의 은총을 누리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함으로 하늘 문을 여시고 넘치는 복을 내려주시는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